지금 저 화물차하고 저 체어맨이 에코스야, 체어맨이야. 70km로 가니까 다 추월하고 있는 거야. 근데 이제 저쪽에 만약에 경찰이 서 있다 그럼 다 단속에 갈 수밖에 없어. 양쪽이 꽉 막혀 있는데 저쪽으로 가 있는 거는 줄줄이 사탕 지금 딱지 끊을 수 있는 거야. 지금 추월해서 바로 또 들어가야 되거든. 근데 그게 되나? 또 다음에도 또 저렇게 큰 차들이 70km로 가니까 나머지 성능 좋은 대형차들은 일로 갈 수밖에 없잖아. 이제 몇 킬로 남았니? 왜 이게 꺼진 거니? 아, 음악을 핸드폰으로 보는 바람에. <clears throat>
평택시흥 고속도로, 평택제천 고속도로를 이용하는 경로입니다. 통행요금은 3,900원입니다. 하이패스 잔액을 확인해주세요.
28km 남았다.
약 1km 앞 무정차 통행료 시스템입니다. 통행요금은 2,900원입니다.
여기가? 통행료 시스템? 아까 손님은 마음씨가 너무 착하신 것 같아서 통행료 내가 안 받았어. 한 4,000원에서 5,000원 나왔을 텐데 인천까지. 만에 하나 그렇게 했을 때 1,000원, 1,500원까지는 빼줘야 된다. 고속도로에서 퍼져 있었기 때문에 그 1,500원은 본사로 신청을 해야 되는데 어떨 땐 600원, 어떨 때는 1,000 얼마.
잠시 후 장안 톨게이트입니다. 요금은 2,900원입니다. 400m 앞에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. 약 200m 앞 장안 졸음쉼터입니다.
이제 나는 자동으로 이렇게 됐잖아. 이제 손님은 저기로 날라가, 고지서로.
5km 이상 직진하는 구간입니다.
그래 전화는 한번 넣어줘야 되겠다. 당신 그 고속도로에 퍼졌으니까 통행요금 얼마냐고 확인하시고, 아까 그 견인비는 해서 통행료는 내가 받았어야 되는 건데 내 차까지 당신이 지불하는 겁니다. 근데 그냥 해드렸거든요. 도로공사 전화해서 맞아 내버리든가 경고 옆 쪽지 날라오면 그때 하셔도 됩니다. 까먹고 안 내면은 또 요금이 올라가겠죠 라고.
5km 앞 서평택 JC까지 직진합니다.
눈이 부시도록 투명한.